우촌티비 천팔백삼십삼 회 부산여류시조 삼십구 집에 실린 김석이 신진경 시인의 작품을 만나겠습니다. 바람길, 김석이. 이름조차 모르면서 걸어가는 길목마다 들꽃향기 품은 채 산허리 감싸 안아 기대를 품어 나르며 시원하게 스친다. 때로는 돌뿌리에 부딪히고 휘청이도 이어지는 흐름 속에 새로이 창을 열고 끝끝내 넓은 하늘로 달려가는 꿈의 빛깔. 머무를 듯 사라질 듯 잠시뿐인 순간이다. 돌고 도는 세월 속에 흔적은 지워져도 그 느낌 오래 남아서 신선함에 젖는다. 꿀벌아 미안해. 김석이. 꽃밭에서 맴돌던 날개소리 멈추었다. 침묵의 몸짓으로 메시지를 전하는데 우리는 모르고 있다. 낯선 길로 흘러간다. 숲과 강을 살렸던 손길에 무심했다. 막다른 길 안쪽에 갇혀있는 위험 신호. 꿀벌이 다시 춤추는 꽃세상이 살 길이다. 아름다운 배경, 신진경. 백화점 의류매장 검은 옷 입은 직원. 눈에 띄지 않는 색상, 그 속에 숨은 뜻은 손님이 돋보이도록 배경색이 되려는 것. 수묵에 초록이 펴 생기가 가득한 산, 그 뒤를 에워싸는 바람으로 그리 먼 산. 회색빛 두루마기 걸친 선비의 성품이다. 배경이 된다는 건 자기 색을 지우는 것. 누군가 앞장설 때 뒤를 받쳐 따르는 이 세상은 그들이 있어 한 풍경을 이룬다. 멈춰 선 자리, 신진경. 고장난 차량 아래 정비공이 누워 있다. 흘린 땀 닦아내다 기름때 묻은 얼굴, 더없이 낮은 자세로 속속들이 더듬는다. 살면서 예고 없이 멈춰설 때가 있다. 세상에 뒤처질까 앞만 보고 내달린 길, 짙게던 고개 낮추고 나를 다시 만난다.